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옷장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는 XtvN 옷장을 부탁해 MC 이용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패션계 만스타 박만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만남이죠.
두 번째 만남 어색하지 않네요. 그래서 오늘 용진 씨가 입은 것처럼 오늘 저도 좀 세련되게 제 나름대로의 looking을 좀 입고 왔는데 괜찮아요?
오, 예, 인정합니다. 아, 가슴 쪽에 트러블이 조금 있으시네요. 두 개를 풀렀다는 건 뭐예요?
이런 디테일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내가 하나를 이렇게 당그잖아?
아, 그래요? 아, <laughs> 답답해. 아, 깜깜하네.
여기서 하나를 더 풀으면 더 느끼해져. 위험한 수준이 되는 거예요.
아, 단추 하나의 차이가 굉장히 패션을 좌지우지할 수 있네요.
그 느낌 자체가 그렇죠. 그런 디테일 있는 걸 딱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배워야겠다. 좋은 팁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시청하시는 옷장을 부탁해는요, 패션에 대해 다양한 고민 있는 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그분의 옷장에서 새로운 패션 레시피를 제시해주는 프로그램. 옷장을 부탁해 두 번째 의뢰인은요, 남자분이라고 합니다. 넓은 어깨와 굵은 허벅지 때문에 옷 입는 게 힘들다고 하는 오늘의 신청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우, 뭐 UCLA가 나오셨어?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 신발은 진짜 한 10년 전부터 신고 다니던 건데.
LA.
LA?
Yeah.
교포예요? 소개 좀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미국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아직 좀 한국말이 서툰데 옷 입는 것도 좀 살짝 서툽니다. 그래서 오늘 나와서 좀 많이 도움을 받기를 I hope so. Yeah.
뭐라는 거예요, 지금? 그냥 이름 물어봤는데 뭐 이렇게 주절 유학을 하셨다고 하는데.
약간 허브 쪽에
Oh, West Coast. Yeah. How do you know?
<laughs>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는 계속 이렇게만 입으시는 거예요, 수민 씨?
예. 여름에는 좀 노출 많은 걸 좋아하고.
아, 운동을 하셨으니까.
예.
민소매 그냥 하나에다가 짧은 반바지.
그게 LA 스타일입니다. 예. 저희는 그냥 카고 반바지 아세요?
아.
예, 그게 주머니가 많아서 굳이 가방 필요 없어서 그게 되게 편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위에는 최대한 swag 있게 좀 그런 게 좋아요.
예, 카고. 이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분이시네.
지갑, 차키 뭐 다.
몸짱 수민 씨는 어떤 TPO 의상이 걱정이 돼서 옷장을 부탁해 신청을 하시게 된 거죠?
학생인데 아는 형 3명이랑 같이 창업을 했어요. 저희가 entrepreneur.
네.
LA에서는 다들 캐주얼하게 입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했던 게 한국에서는 좀 예의가 없어 보인다 이런 게 좀
그렇죠.
그렇죠.
많아가지고.
또 한국은 또 겉모습에서 <clears throat> 보여지는 또 갖춘 느낌을 또 예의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럼요. 그러면은, 네, 오늘은 비즈니스 룩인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떤 사업인지 되게 궁금한데요?
네. 어떤 사업이에요?
어떤 사업이에요?
저희는 지금 무역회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또 확실히 <laughs> 고민인 게 이렇게 무역 관련된 일을 하다 보면은 미팅이 잦잖아요. 잦은 미팅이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미식축구 그려져 있는 거 입고 나갈 수는 없는 거니까. 신뢰도잖아요. 한국은 신뢰도란 말이에요.
빨리 한번 옷장을 들여다보고 싶어요.
보죠, 한번.
네.
네, 그러면. 네.
Yeah.
아, 나 무섭다.
예.
<laughs>
난이도 있어요, 오늘. 자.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근데 보니까 고가의 옷은 구입을 안 하시네.
되게 뭔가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 약간 이 옷들을 보니까 진짜 취향은 정확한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도 보면 진짜 과감한 스타일.
야, 이거는 아니, 이 신발은 이거 신고 음식물 쓰레기통 찬 거예요?
아닙니다. 이게 Special Christmas Edition이라고
이게 왜 뭐야? 에디션이에요, 이게 또? 옷 살 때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뭐예요?
제 느낌을 좀 살릴 수 있는, 그리고 편안함 무엇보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수민 씨는 비즈니스 미팅에 어떤 옷을 입는지부터 보고 문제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고르는 동안 만스타님께서는 뒤돌아서 아무런 조언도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수민 씨께서 옷을 골라서 탈의실에서 갈아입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뒤돌아주시고. 자, 오, 그거, 오. 저희 비즈니스 룩인 거예요. 헷갈리신 거 아니죠? 네, 비즈니스 룩. 아니, 왜 반팔을 저렇게 고집을 하시지? 태양인이에요?
닭가슴살 많이 먹어가지고 좀 열이 많습니다.
네, 옷을 다 갈아입은 것 같습니다. 수민 씨 한번 불러볼까요?
이제 잠시만.
네.
옷장을 부탁해가 많은 분들에게 보편적인 좀 팁을 드리기 위한 프로그램이잖아.
예, 그렇죠. 근데 왜 갑자기 진지하게
아니, 지난주에 첫 촬영하고 나서 느낀 점인데 골목식당에서 백종원 씨를 보조해주면서 함께 평가해주는 조보아 씨가 굉장히 힘이 실리더라.
네. 네.
그래서 저에게도 힘을 실어줄 사람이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느꼈거든.
그래서 그 역할을 해주실 분이 여기에 와 있다는 거고요.
아, 와 있습니다.
아, 누구죠?
진짜 미녀고요. 2017년도 슈퍼모델 출신 모델 강민지 씨입니다.
웰컴, 웰컴!
웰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YGK 플러스 모델 강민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민지 씨.
저희가 지금 수민 씨를 까먹고 있어요.
<laughs> 그죠?
수민 씨가 지금 저기서 계속 숨어 있는데 준비가 되신 것 같으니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민 씨 준비됐으면 나와주세요.
아니, 이거
제가 오늘 팔 물건은요.
<laughs> 만약에 민지 씨가 그 회사 대표인데 수민 씨가 만약에 비즈니스 미팅을 이렇게 입고 나갔다. 그러면 어떠실 것 같아요?
그럼 약간 좀 성의가 살짝 덜 느껴질 것 같긴 해요. 물론 의지는 <laughs> 보이지만 좀 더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옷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평소 그러면은 본인이 옷을 이렇게 입고 고민을 한다라는 게 좀 모순 아니에요?
아니, 근데 고민은 있습니다.
뭐 어떤 고민인데요?
저 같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틀린 거 아닐까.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러면 한번 상황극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laughs> 갑자기요?
만약에 이러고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제가 그 거래처 CEO고, 예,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Who are you?
Hello, nice to meet you.
Yeah.
I'm from Oloy Company. We talked on the phone.
Oh, yes. Look, your look.
Ah, my look.
Yes.
It's comfortable.
You LA company see you?
Excuse me?
You, work, you. Get out!
Yeah, I'm sorry, I'm sorry, I'm sorry.
Get out!
Sorry.
아, 지난주에도 진짜 어려웠는데 아, 오늘 진짜 <laughs> 똥 밟은 것 같아. <laughs> 일단 아이템을 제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네. 네, 그럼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스타일리스트계의 스타 만스타님 옷장을 부탁합니다.
일단 비즈니스를 하려면 formal함이 있어야 되니까 딱 여기에서 하나가 보여지는 게 이게 하나 숨어 있다는 게 너무나 다행인데 근데 여기에 이제 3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2버튼이면 더 베스트지만 요거밖에 없으니까 재킷은 이거를 최대한 살려야 될 것 같고, 보면 이렇게 printing이 되어 있거나 이런 lettering이 되어 있는 게 이번 2019년도 SS 시즌에도 이런 티셔츠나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보일 거라서 black and white, 약간 뉴욕 시크 그런 black and white의 lettering이 되어 있는 티셔츠 같은 건 조금 더 formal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지가 제 관건인데 여기 또 블랙 데님이 있네요.
아, 재킷. 아, 재킷. 재킷. 네. 옛날 거예요, 좀?
블랙 진으로 딱 이렇게 매칭을 하면 전체적으로 뭔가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 세련된, 그리고 너무 무겁지 않은 그런 느낌이 딱 연출이 될 것 같아요.
블랙 진으로.
화이트 스니커도 괜찮은데 이것도 나쁘진 않지만 이거는 조금 더 깨끗하게 관리를 했을 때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Normal, normal. 너무, 예. 너무 껌이 묻었어.
그래서
옆에 껌이 이제 검정색이랑
아, 아니야. 그걸로 깔맞추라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뭔가 미팅을 할 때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딱 남성의 looking 안에서 shoes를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shoes의 청결도도 굉장히 신뢰감을 주는 거에 있어서 중요한 것 같아요. 신발 이거밖에 없어요? 수민 씨?
이거랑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건 너무하고.
달랑 4개.
아니야. 근데 약간 조금 팁을 드리자면 여기 행운의 lucky box 같은 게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여기 찾았네.
오.
오, 드디어 문제 해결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첼시 부츠라고 하는 옆에 이렇게 고무 밴딩이 되어 있는 이런 편안한 재킷과도 어울릴 수 있는 이 첼시 부츠를 신어서 전체적인 블랙의 느낌을 같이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블랙 룩에 블랙의 팬츠, 이렇게 모던한 컬러감으로 연출을 하면 훨씬 느낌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민지 씨도 다시 자리해 주셨고요. 지금 탈의실 뒤에서 수민 씨가 모든 준비를 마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민 씨 본인 모습 어때요?
<laughs> 엄지척!
엄지, 엄지.
<laughs>
자, 그러면 운동밖에 모르는 김수민 씨 성공 기원 CEO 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오!
Bam, bam.
It's man! It's CEO!
I love it, yeah.
Wow!
만스타 어때?
Wow!
완전 인정합니다.
아, 내가 바꿨지만 너무 괜찮아요.
자, 스타일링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제가 일단 강조했던 정중함과 티셔츠의 편안함을 같이 잘 blending해서 어떤 누군가를 만날 때도 당당하게 갈 수 있는 CEO 룩을 만들어냈습니다. <laughs>
민지 씨는 아까 1차 그 착장과 비교해보면 어떤 것 같아요?
훨씬 신뢰감도 더 높아졌고 되게 지적이고 스마트해 보여요, 진짜. 그냥 너무 다른 사람이 서 있어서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누구세요? <laughs> 팁을 조금 더 드리자면 약간 립밤을 살짝 좀 더 촉촉하게 발랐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다르죠.
요즘 미세먼지
디테일하다.
네.
때문에.
아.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비장의 무기가 또 있죠. 네.
깨부세요. 그냥 깨부셔버려요, 그냥.
이렇게 leather로 되어 있는 가죽 시계를 좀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오, 레러.
네.
Wow. 건강 팔찌 좀 빼면 안 돼요?
그리고 더 또렷한 느낌을 주면 훨씬 더 신뢰감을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one point 액세서리 요거 한번
아우, 안경. 안경, wow, 안경.
너무 기대돼요. 기대돼요.
안경. Wow! It's man! It's good!
끝났어, 끝났어.
Kingsman?
Yes, Kingsman!
Kingsman!
Yes, baby! 아니, 본인 모습 어때요? 괜찮아요? 낯설지 않아요?
아, 지금 너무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 일단 mirror 한번 봐보세요. Mirror 한번.
밀어.
네, mirror 한번. Yeah, it's good.
아, suit makes man.
Yes.
<laughs>
Who is this?
Okay. Who is?
Who is this guy?
Wow. Okay, nice guy. 돈을 좀 쓸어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give me the money, you know?
Is it show me the money?
자신감이 완전 생기셨.
그러니까 아까랑 되게 틀리게 본인이 약간 shy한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는 딱 사라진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네, 완전.
Too much.
<laughs>
어깨도
<laughs>
아, too much.
더 싸.
<laughs>
그리고 이거 본인 옷으로 한 거 알죠?
아, 예, 저도 이거 엄마가 사주신 예전에.
<laughs> 이거 내가 준비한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만스타 형님은 여기서 다 된 요리에 그냥 조미료 조금 넣었을 뿐?
네, 살짝 톡톡.
살짝.
안경이랑 시계. 예.
정말 몇 개 안 됐지만 딱 변신이 되잖아요. 완벽하게.
자, 그러면은 아까 저희가 그 상황극에서 거래처에서 그 계약을 못 땄는데 이번에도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비즈니스 미팅 상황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괜찮아요?
해보죠.
좋습니다.
Let's go.
<laughs>
네, it's good.
It's a nice situation.
예.
Yeah. 누구죠? 오늘 미팅하기로 한 사람?
오늘 청년 CEO인데 되게 스마트하다고.
Knock, knock, knock.
Yes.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올로이 컴퍼니의 김수민입니다.
어유, 젊은 CEO라고 들었는데 굉장히 오, 신뢰감이 좀 있어 보이는데, 예, 어떤 일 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저희가 이번에 이제 마라톤 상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는데 그 영문 페이지를 저희
네. 젊은 친구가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요. 계약합시다.
아, yes!
Yes, yes, good business.
Money! Give me the money!
Yes, yeah, good partner.
Yeah!
Yes.
축하드립니다. 네.
오케이.
오늘 소감 어떠셨어요?
오늘 굉장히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여자만 옷이 날개가 아니라 남자도 옷만 바꿨을 뿐인데 진짜 멋있어질 수 있구나 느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저희 민지 씨는 어떠셨어요?
저도 이제 누가 스타일링 해주는 것만 제가 받아 입을 게 아니라 제 스스로도 좀 옷을 잘 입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마지막으로 패션 피플로 거듭나기 위한 조언을 한 가지 해주신다면?
제대로 된 똑똑한 아이를 하나 딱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수트, 남자는 사실 비즈니스 looking을 할 때 좋은 수트가 필요하니까요. 똘똘한 수트 하나는 그 어떤 옷보다도 더 큰 값어치를 낼 수가 있습니다.
비즈니스 룩의 시작은 정말 내 몸에 딱 맞는 수트라는 말씀이죠.
네. 그렇죠.
그럼 20대 젊은 CEO 수민 씨 하시는 사업 대박 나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